자, 이 Strategy Pattern을 왜 알아야 되냐면 그 Node에서 인증으로 제일 많이 쓰는 모듈이 Passport죠. 우리가 외부 API를 연동할 때는 axios를 제일 많이 쓰고, 그래서 정말 꼭 써야 되는 모듈들이 몇 개 있어요. Axios, Passport, 그 다음에 Express, Express Session, Express Cookie, 그 다음에 CORS, 요 정도. 그 다음에 파일 업로드를 쓴다 그러면은 사실 파일 업로드는 multer를 제일 많이 쓰는데 multer 말고도 되게 많아요, 종류가. 입맛에 맞는 거 쓰시면 돼요. 다 쓰는 방식은 다 비슷한데. 그래서 multer가 가장 이제 지금 legacy 가장 많고 이제 계속 유지보수 해주니까. 그리고 npm에서 여러분들이 npmjs에서 npmjs.org에서 주 다운로드를 이번 주 다운로드 수를 항상 보셔야 돼요. 항상 보시면은 높죠. 한 80만 뭐 이렇게 많은 것들을 사용하시면 큰 문제 없어요. 근데 아, 이거 정말 좋은데 뭐 20밖에 안 돼, 이번 주 다운로드. 이것도 위험하죠. 검증이 안 됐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쓸 때 어떻게 써야 되냐면 얘 GitHub이 다 있잖아요. GitHub 들어가서 얘 소스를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소스를 보고 소스가 괜찮다 그러면 쓰면 되고 아니면 안 쓰는 게 좋죠. 나중에 TypeScript로 갈 때도 문제가 되죠. 얘들은 타입을 제공 안 하잖아. @types를. 대부분 지원 안 하거든요. 작은 것들은. 그런 게 많으니까 잘 보고 쓰셔야 돼요. Strategy Pattern하고 이제 아까 같이 쓰는 게 state pattern. 이게 이제 같이 설명이 되는 거예요. 자, Strategy Pattern이라는 건 어떤 전략에 맞게 클래스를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Passport를 예를 들면 우리가 Passport를 가지고 뭐 import Passport 했어요. 그럼 Passport를 우리가 initialize 하죠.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아까 설정 파일에서 잠깐 아까 나왔었어요. Local 로그인이 있다. Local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만드는 직접 custom한 로그인이에요. 그래서 그 이메일하고 패스워드로 하겠다. 뭐 또는 전화번호하고 패스워드로 하겠다. 아니면 user ID랑 전화번호로 하겠다. 뭐 이걸 내가 정하는 거고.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게 구글, 그 다음에 뭐 페이스북, 트위터, 뭐 인스타, 그 다음에 iCloud, 구글 쪽은 iCloud, 그 다음에 네이버, 카카오, GitHub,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잔뜩 SNS 있잖아. 요거의 strategy를 이 Passport가 다 제공합니다. 이 strategy라고 하는 이 전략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실제로 대부분이 다 뭐예요? OAuth 2죠. OAuth 2라고 하는 얘기 잠깐 하자면 자, 여기 자, 여기 이제 뭐 구글이 됐건 뭐가 됐건 SNS가 있어요. 그럼 내가 여기서 로그인을 하죠. 자, 우리가 뭐 아이디, 이메일, 패스워드 로그인도 있지만 간편 로그인 또는 간편 가입 다 똑같습니다. 뭐 구글, 뭐 네이버라고 합시다. 우리나라 제일 많이 쓰는. 자, 네이버 로그인을 딱 했어요. 네이버를 딱 누르면 어디로 가죠? 우리 서버는 여기에요. 우리 서버. 자, 여기는 네이버겠죠, 그러면. SNS니까. 그럼 네이버 로그인을 딱 누르면 나한테 오나요? 예, 이거는 내가 짜기 나름이에요. 구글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에서 바로 가게 짜는 케이스도 되게 많습니다. 구글에서 바로 이렇게 띄울 경우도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서버가 없을 때 얘기예요. 그러면은 구글은 서버가 없어도 내가 이런 로그인을 달 수가 있어요. 하지만 OAuth2라고 하는 걸로 이제, 그거는 이제 OAuth 방식이고, OAuth2라고 하는 거는 우리 서버와 얘 사이의 통신이에요. 얘 사이의 통신인데 이 클라이언트가 중간에 매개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네이버 로그인 딱 누르면 우리 서버에 가서 네이버의 strategy라고 하는 거는 네이버의 뭐 API 키도 있고요. API, 보통 API 키랑 secret key 요 두 개가 있죠. 그래서 API 키는 여기다 공개해도 돼. 하지만 이 secret key는 절대 공개하면 안 돼요. 이걸 아는 순간 아무나 다 우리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 우리 사이트 로그인을. 그러니까 요거는 서버에만 갖고 있겠죠. 그래서 서버를 거치는 겁니다. 그래서 요 strategy를 가지고 SNS에 딱 가면 얘가 이제 원래 이 구글에 대한 정보를 만약에 이미 이 사람이 가입을 했어, 네이버로. 네이버로 가입했다고 칩시다. 제일 처음에. 그럼 여기 데이터베이스에 뭐가 있겠어요? 네이버 아이디가 있어요. 네이버 아이디는 네이버 이메일 주소겠죠. 그 다음에 네이버의 고유 네이버 아이디라고 보통 부르는데, 그래서 이걸 이게 이메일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뭐뭐.naver.com 이런 이메일이 있고, 이메일은 우리가 받았잖아요. 그거랑 네이버 아이디, 네이버의 고객 번호예요. 유저 번호. 그 두 개를 가지고 요 strategy, 요 키를 가지고 서버로 그냥 갑니다. 갔더니 얘가 어떻게 됐어? 성공을 했든 실패를 했든 나한테 callback을 해줘요. callback은 누가 받아 항상? 서버가 받아요. OAuth2는 서버가 받아서 서버는 성공했다 실패했다를 얘한테 알려주죠. 자, 근데 네이버 아이디가 비어져 있어. null이야. 이 사람 아직 가입 안 했죠. 아니, 네이버로 한 번도 로그인을 안 했죠. 가입은 돼 있지만 로그인은 안 돼 있는 거야. 자, 그 상태로 봅시다. 그러면 요거 두 개만 갖고 가죠. 그리고 네이버 아이디를 안 갖고 갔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callback을 주는 게 아니고 로그인 창을 띄우죠.
네이버 로그인 창을. 그럼 이 창은 누가 띄워줘? 내가 여기다가 이 클라이언트의 위치를 알려주는 거거든. 사실은 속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redirect예요. 네이버 login.naver.com이다 라는 요 페이지 URL이 그거를 내가 봤죠. 서버가. 서버한테 다시 callback을 주면 얘가 redirect 시키는 겁니다. 왜? 사용자는 지금 어디에 붙어 있어? 최초에. 우리 서버에 붙어 있죠. 우리 서버에 붙어 있으니까 지금 브라우저는 여기에 지금 polling 돼 있잖아. Polling 돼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내가 물어보고 로그인 안 돼 있어. 그래서 네가 요 login.naver.com으로 이 사용자 좀 유도해 줘. 그럼 내가 response.redirect 해가지고 일로 때리는 거예요. 그걸 Passport가 다 해준다 이거죠. Passport Strategy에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그런 역할까지 다 해준다. 그 주면은 얘는 이 페이지에 접속을 하죠. 자, 여기서 로그인 했어요. 여기 접속할 때 뭘 갖고 가겠어? 얘의 callback URL을 달고 가겠죠. 가서 여기 로그인해서 로그인 성공했어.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성공을 하면 다시 callback을 주는 거예요. 서버에서는 callback에 뭐가 있어요? 내가 scope를 줄 수 있거든. Scope는 뭐 이메일, 뭐 name, 프로필 사진, 뭐 이거 내가 줄 수 있죠. 그래서 이메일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름, 이메일, 프로필 사진 뭐 이런 게 기본적으로 옵니다. 그래서 이 scope는 이 SNS마다 달라요. API 정해놓은 데마다. 그러면은 return 값에 내가 name이랑 홍길동, 그 다음에 이메일이랑 뭐가 있겠죠. 이 사람이 만약 가입도 안 했어. 그럼 이걸 가지고 insert 때리면 되죠. 이 사람의 패스워드 column은 뭐가 돼 있어요? 이때 패스워드 column은 넣을 게 없죠. 네이버 패스워드는 내가 알 수가 없어요. 얘가 안 주니까. 그래서 이건 null로 돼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 뭐가 박혀 있죠? 네이버 아이디가 딱 박히죠. 그럼 다음에 갈 때도 네이버 아이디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서버를, 자, 우리 서버 IP랑 도메인 있죠. My, 뭐 topiction.com 이 도메인을 가지고 네이버의 개발자 콘솔에 등록이 돼 있어야 되겠죠. 허가도 안 된 놈한테 내가 이 네이버 아이디만 가지고 로그인 시켜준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네이버 아이디만 있다고 다 로그인 시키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우리 IP랑 우리 서버 이거를 다 등록합니다. callback URL까지. 그러면 내가 이걸 하고 싶으면 구글 개발자 콘솔, 페이스북 개발자 콘솔에 다 들어가서 다 등록해야 돼요. 그래서 뭐 topiction.com은 real 서버고 dev.topiction.com은 개발 서버. 그럼 local에서도 개발하잖아요. 3000번으로 우리. 그럼 localhost에 3000번 이것도 등록해야죠. 개발로. 그렇게 해서 각각 다 등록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예, 이런 등록하는 거는 뭐 문서도 많고 유튜브도 많으니까 보시면 되고, 다음에 우리가 이제 기회가 되면 해볼 거고. 그래서 여기다 등록을 했기 때문에 얘가 인정을 해주는 거죠. 이거 안 했다 그러면 여기서 무조건 deny 납니다. 그래서 인정한 데서 네이버 아이디를 가지고 오는 거는 요게 이렇게 요거만 맞으면 인정해 주겠다 이거예요. 그럼 지금 몇 개 비교하는 거야? 요거, 요거. 이 API 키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내가 어떤 API를 부르는데 로그인 API다 그럼 로그인 API, 지도 API다 그럼 지도 API, 그거마다 다르겠죠. 어쨌든 그거고. 그래서 secret key 인정되고 요 개발자 콘솔에 등록된 요 referer가 인정이 되면 네이버 아이디만 있어도 통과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과시키고 되면 이렇게 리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대신에 내가 강제로 이걸 가지고 로그인 할 수는 없어요. 이 사용자가 인정받아야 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게 되게 까다롭죠. 우리가 결제를 할 때도 마찬가지죠. 결제창을 띄워놓고 결제 다 끝나고 나면 우리 쪽 callback을 다시 불러주는 거죠, 브라우저가. 그래서 여기에 부를 때 보통 이제 callback에다가 아까 같은 이런 데이터뿐만 아니라 실패 에러 코드부터 뭐 성공 코드, 이런 코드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정보가. 근데 그게 이제 우리 주소니까, 우리 URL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router를 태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Passport에 이제 state를 걸 때 passport 점 이제 우리가 setup strategy 해가지고 이런 함수를 우리가 보통 만들어요. 이거는 우리 코드예요, 우리 코드. 그래서 이제 passport 점 사실 요거를 우리가 configuration에 넣었다 그러면은 이 configuration 점 이게 이제 아까 우리가 했던 config.js에다가 local strategy는 뭐 어떻고 구글은 이게 속성이 다 다르겠죠. 이 API 키 이 이름도 다를 거 아니야. 서비스마다 다를 수 있잖아요. 웬만하면 같은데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 JSON으로 만들어 놓으면 되겠죠. API 키는 뭐고 키는 뭐고 이렇게, 그죠? 그래서 그거를 다 config.js에 넣어놔요. 그럼 요거를 array로 담아놨다 그러면은 얘를 돌면서, 그죠? Strategy를 돌면서 뭐 map 하면서 이제 strategy s는 passport 점 use 이렇게, 이거는 Passport 라이브러리가 제공하는 함수죠. use 해가지고 여기다가 new 요 strategy, 구글 strategy 뭐시기 뭐시기 그래서 다 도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config 점 뭐 뭐시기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걸 또 다 내가 여기서 만들어 놨다 그러면은 요 뭐 s s s 점 뭐 strategy 이렇게 하면 됐고, 이렇게 해서 strategy를 다 등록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예요? 이런 키들을 등록하는 거죠. 그 다음에 callback, 여기도 callback도 들어가요. Callback까지, 이 callback도 맞아져야 돼. 아까 SNS에서 아까 IP 뭐 도메인 이런 거 체크하잖아요. 이런 거 다 체크하죠. 그럴 때 callback까지도 체크해요. 조작할 수 있으니까. 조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검증을 엄청나게 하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이게 필요 없는 서비스도 있어요. 이거 만들기 나름이잖아요. 저번에 문제가 됐던 건 뭐예요? 페이스북이. 내가 이메일만 달라고 그랬는데 거기다가 사용자 이름, 프로필, 뭐 별별 걸 다 주는 거죠. 그래가지고 문제가 됐었죠. 그래서 왜냐면은 이 scope 해가지고 이메일 했을 때 내가 네이버 로그인이다, 페이스북 로그인이다. 그럼 여기다가 체크가 하나 붙죠. 그래서 뭐 이름, 이메일, 공개인가 뭐 이렇게 이거 체크해야 되죠. 그래야지만 로그인이 되죠. 여기 scope라는 거예요. 그래서 scope까지도 다 이렇게 걸어야 됩니다. Strategy에. 그래서 이 strategy 다 등록하고 setup strategy 한 다음에 이제 등록은 실행은 끝이고 passport 점 authenticate 해가지고 그래서 구글이면 구글. 요거는 SNS인데 요거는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서 앱을 얘한테 줬겠죠. 이 JS, 이 mypassport.js에다가 아까 new passport 할 때 앱을 반드시 넘겨야 되잖아. 아까 route처럼. 그럼 여기서 앱을 받았다고 치고 여기서는 app 뭐 get callback이라 칩시다. Callback slash callback 여기다가 request response next. 그럼 request에 얘가 callback을 부를 때 request에다가 header에다 담을 줄 수도 있고 뭐 파라미터로 보통 담아주죠. 파라미터 쭉 길게. 그래서 request 점 query 또는 request param 할 텐데 여기에 그냥 callback이라고 쓰면은 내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callback을 URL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들죠? 이 부분을 그냥 slash callback으로 만들면 안 되고 내가 구글인지 페이스북인지 네이버인지 알아야 되니까 슬래시 뭐 내가 파라미터를 정해놓은 거예요. SNS의 callback. 그래야지 이 SNS 값을 내가 받아올 수가 있거든. 그러면 SNS는 request req param SNS 하면은 이 값인데 실제로 요 부르는 건 어떻게 불러요? https 뭐 topiction.com 슬래시 구글에 뭐 네이버에 슬래시 callback 이렇게 되겠죠.
네이버면 요 자리가 뭐가 돼? 네이버가 되죠. 뭐 카카오면 카카오가 될 거고. 그럼 요 구분자를 내가 요 SNS라는 변수로 쓰겠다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은 SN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SNS 값이 요 NS다. req.param.sns다. 요게 여기로 들어가는 거고. 그래가지고 이 authenticate 함수를 구현해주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내가 데이터베이스를 넣든 뭘 하든 그건 내 맘이죠. 그럼 자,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Strategy 패턴이 뭐예요? 이 서비스들마다 전략이 다 다르죠. Local은 이메일 패스워드를 받아가지고 바로 내가 DB에 select 해보는 거고, 구글은 뭐 이 SNS를 가지고 이 strategy로 불러주고, 그러니까 Passport의 authenticate 이게 실행하는 거네. 서버에 SNS에 요청해 주는 거네요. 여기에다가 URL도 뭐 있을 거고. 어쨌든 이거 다 지가 불러주는 거예요. Passport가 해주는 거예요. 다 해주고 이제 callback은 따로 있네요. 어쨌든 뭐 이런 함수들이 다 제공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런 설정 파일은 이거는 근데 클래스가 아니잖아요. 클래스가 아니라서 어떻게 제공되냐면 Passport 여러분들이 지금 한번 해보세요. 지금이 아니고 한 번씩 구현을 한번 해보십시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require 뭐 이런 식이네요. 구글만 다르네. OAuth2 strategy고 나머지 구글 빼고는 다 그냥 strategy네. 이거는 내가 코드를 뭐 if를 걸든 뭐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뭐예요? Passport 모듈에서 이런 걸 제공해 준다는 거죠. 이거는 계속 require를 타도 되죠. 한번 require 된 거는 캐시하니까. 자바스크립트 엔진은, Node 엔진은. 그러니까 이렇게 걸어도 돼요. 이것 점 이거. 이게 strategy로 들어가는 거예요. 전략으로. 그럼 보시면은 내가 이 설정 파일만 주면 나머지는 얘가 알아서 해준다는 거죠. 얼마나 편해요. 내가 직접 안 해도 되고, 그죠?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구글, 페이스북이 자기들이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로그인, 뭔가 보안에 취약해. 저번에 페이스북이 그랬죠. 페이스북이 바뀌어. 그럼 어떻게 돼요? Passport가 업그레이드 되겠죠. 그럼 npm install passport 다시 해줘야 되죠. 그것만 해주면 소스 코드 변경이 없죠. 그래서 이게 strategy 패턴이에요. 어떠한 strategy, 이런 설정 값에 따라서 다 달라진다. 그 다음에 이것도 strategy죠. 어떤 구글 전략일 때는 구글의 OAuth라는 걸 써야 되고, 뭐, 페이스북이면 페이스북의 OAuth를 써야 되고.
이런 게 Strategy Pattern이에요. 그래서 이걸 뭐 여러 개 있다고 해서 Strategy Pattern이 아니고 하나만 있어도 Strategy Pattern이죠. 어떤 전략을 이렇게 심어주는 거. 전략을 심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까 뭐 if 해가지고 if 구글이면 SNS가 구글이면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하는 거 있죠. 이건 뭐예요? 이거는 Strategy의 state 패턴이 되는 거죠. Strategy state pattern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그냥 state 패턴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어떤 상태에 따라서 다른 state를 쓰잖아요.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합쳐지는 거죠. 그럼 이거는 지금 우리가 Passport는 뭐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Strategy state 패턴이 되는 거죠. 원래 이제 state 패턴이라는 거는 책에서는, Gof 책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우리가 command 패턴이 있고 factory 패턴이 있고 command factory 패턴이 있잖아요. 그래서 섞어 쓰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 state 패턴은 이런 겁니다. 상태에 따라서 뭔가 바뀌는 건데 내가 animal이라고 있다고 칩시다. Animal이 있고 여기서 뭐 포유류가 있고 포유류라는 게 있고 뭐 조류라는 게 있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이 포유류 이제 얘가 이제 go라는 함수가 있는데 포유류는 go 하면은 네 발로 기어가는 거고 조류는 go 하면은 뭐 날개짓을 해가지고 날아가는 거다. 이렇게 다르게 할 수 있죠. 그럼 상태는 뭐가 다 상태가 포유류다, 조류다 하는 게 이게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 따라서 얘가 달라지는 거죠. 이 go 함수가. 디폴트는 뭐 있겠지만. 그 다음에 어떠한 상태에 따라서 여기 뭐 F1, F2 이런 함수가 있을 수 있죠. 요거는 내가 abstract class라면 그냥 이렇게 비워놓으면 되는 거고 확장을 필요한 것만 확장할 수 있죠. 포유류는 뭐 젖을 먹는다. 조류는 젖을 F2 이거 필요 없잖아요. 먹이를 뭐 엄마한테 삐약삐약 해서 받는다. F1만 있으면 되지, 얘는. 그게 상태에 따라서 확장하는 게 정해 달라지죠. 이런 것도 state 패턴이에요. 다 state 패턴입니다. 그래서 뭐 꼭 하나 이렇게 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패턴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보면 패턴이 막 짬뽕 되죠. 막 이렇게. 여러 가지가. 그래서 한 가지만 쓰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패턴 하나도 모르고 코딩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부분은 무슨 패턴이고 이 부분은 무슨 패턴 이런 경우도 많죠. 여러분들 공부하다 보면.